가볼게요. 자, 칼라 sweep에서 상대방 끌고 왔을 때 상대가 고개를 들지 않고 있어요. 자, 내려주면서 턱 들어주고 당수 치듯이 최대한 가까이 옵니다. 근데 이 초크를 실수, 아, 실패하는 패턴은 크게 두 가지예요. 첫 번째 그립이 공간이 있어서 안 돼. 이건 아무리 당겨도 안 돼. 첫 번째 그립이 공간이 생기면 아무리 당겨도 안 돼. 첫 번째 그립 자체가 공간이 없게끔 잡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 상황이 언제냐면은 상, 상대가 양손으로 골반을 받치고 허리를 쫙 펴. 이렇게 되면은 계속 펴봐. 이렇게 되면은 손가락이 엄청 아파요. 그리고 어, 피니시 하기가 어려워. 물론 내 힘이 더 강하면 되겠지만 잘하는 상대는 팔꿈치를 안쪽으로 모으면서 앵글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딱 버틴단 말이야. 그렇게 되면 여기서 스스로 놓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다른 방법을 취해야 돼. 자, 가드를 풀고 엉덩이 빼기를 살짝 하면서 골반에다가 내 발바닥을 받칠 거야. 자, 내 양발로 상대방의 골반을 아니면 허벅지를 밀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손을 올려주고 상대방의 목을 뒤로 꺾는다는 느낌으로 들어주게 되면은 초크가 아, 완성이 돼요. 넥 크랭크도 약간 들어가고 어, 목도 살짝 꺾이고. 다시 한번. 자, 여기서 당겼는데 몸 틀면서 들어주고 당수치듯 하려고 상대 허리를 딱 펴. 아, 이렇게 되면 하기가 힘들어. 버티기 힘들어요. 이런 밑에 있는 사람 빨리 다음 거 갈 거야. 다리 풀어주고 몸 틀어서 골반이나 허벅지를 받쳐주세요. 상대방을 쭉 밀어주면서 고개를 뒤로 꺾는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벌려줍니다. 그렇게 되면은 초크가 완성이 돼요. 숨이 막히는 것도 있는데 이쪽 경추 라인과 척추 라인에 약간의 데미지가 간다는 거. 그래서 버티기 힘들어요. One, two!